마음씨 착한 의사와 거위. 옛날 어느 마을에 진선생이라고 불리는 의사가 있었다. 의술이 뛰어나고 마음이 따뜻해 그의 집 앞은 환자들로 북적거리기 일쑤였다. 하지만 웬만큼 살림을 갖추고 사는 다른 의사와는 달리 진선생의 살림은 소박하기만 했다. 어렵고 딱한 처지의 환자를 보면 돈 한 푼 받지 않고 치료를 해주는 일이 허다했기 때문이었다. 하루 해가 어찌 저무는지도 모를 정도로 바쁜 진선생이지만 걸음조차 옮기기 힘들 만큼 아픈 환자가 있으면 수십 리를 마다하지 않고 왕진을 다녀오기도 했다. 어느 날 진선생이 환자를 돌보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때마침 장이 열려 조용했던 마을에 활기가 가득했다. 푸성귀만 오르던 밥상에 비린 생선이라도 한 마리 얹을까 하여 이리저리 좌판을 기웃거리던 그의 눈에 사냥꾼의 소나귀에 목덜미가 움켜잡힌 채 푸드덕거리는 거위가 들어왔다. 저런, 날개를 다쳤구나. 다친 거위를 누가 사갈까? 의사의 습성에 끌려 진선생은 자신도 모르게 다친 거위 앞에 멈춰섰다. 날개가 꺾인 거위는 깃털까지 빠져 초라하기 그지없었다. 그런 거위가 진선생을 보자 마치 자기를 살려달라는 것처럼 다친 날개를 퍼득이며 몸을 비틀었다. 자세히 보니 거위의 눈에 눈물방울마저 맺혀 있는 게 아닌가. 애처로운 마음이 든 진선생이 사냥꾼에게 말했다. 얼마에 저 거위를 파실려오? 진선생의 물음에 사냥꾼은 엉뚱한 말을 했다. 아니, 진선생님이 아닙니까? 나를 아시오? 아다마다요. 일전에 토사광란이나 죽을 뻔한 저를 돈 한 푼 받지 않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때는 빈털털이어서 치료비를 못 드렸는데 지금 이 거위를 그냥 드리겠습니다. 진선생은 엉겁결에 거위를 받아들고 말했다. 내가 명이 길구나. 자, 우리 집으로 가서 치료하자. 거위를 받아 안고 집으로 돌아온 진선생은 정성스럽게 다친 날개를 치료해 주었다. 진선생의 간호를 받은 거위는 빠르게 나아 날개짓을 제법 할 수 있게 되었다. 며칠이 지나 퍼덕이며 날개짓을 하던 거위가 뒤뚱거리며 진선생 앞에 와서 멈췄다. 거위는 부리로 그의 깃털 하나를 뽑아 진선생에게 주더니 날개 끝으로 그의 귀를 가리켰다.
이렇게 귀에 꽂으라고? 진 선생은 거위가 준 깃털을 귀에 꽂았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꽥꽥거리는 거위의 소리가 말로 변해 들리는 게 아닌가.
고맙습니다. 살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거위는 거듭 인사하고 떠났다. 그때부터 진 선생은 새들의 소리를 다 알아들을 수 있게 되었다.
어젯밤에는 소가 일궈놓은 밭에서 정말 배불리 먹었어.
탱자나무 사이에 앉은 참새들이 기분 좋게 지저귀고 있었다. 마을에 흥미로운 사건이 일어나면 그 일은 바로 옆마을에 사는 새들에게 전달되었다. 이야기는 높이 날 수 있는 새들에 의해 멀리까지 퍼졌다. 새들은 주로 날씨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새들의 정보는 신기하게도 딱 맞았다. 그러던 어느 날, 해가 저물어 어두워져 갈 무렵이었다. 제비 몇 마리가 진 선생의 집 마당을 낮게 날더니 하늘로 높이 솟구치며 소리쳤다.
큰 홍수가 온다! 큰 홍수가 와! 높은 곳으로 피해야 해!
다음 날에는 참새들도 시끄럽게 울어댔다.
엄청나게 내리는 비 때문에 마을이 곧 물에 잠길 거야.
감나무 위에 늙은 까마귀는 어린 까마귀에게 말했다.
3일 후면 마을 전체가 큰 물에 휩쓸린단다. 그러니 높은 가지에 피해 있어야 해.
새들의 말을 들은 진 선생은 다급한 생각이 들었다. 마을의 모든 새들이 큰 비가 내린다고 예고하고 있잖아. 빨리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알려야겠어. 진 선생은 마을 골목골목을 뛰어다니며 소리쳤다. 큰 비가 내려 마을이 물에 잠긴답니다. 모두 피해야 해요. 진 선생의 외침에 하늘을 올려다보던 마을 사람들 몇몇이 중얼거렸다. 하늘이 저렇게 맑은데 비가 오다니. 마을 사람들은 마른 하늘에 비가 온다니 믿지 않았다. 하지만 평소 진 선생의 인품을 믿고 있던 마을 촌장은 필시 무슨 연유가 있을 거라며 그를 찾아갔다. 진 선생, 큰 비가 내려 마을이 물에 잠긴다니 그 일을 어찌 알았소? 지금 하늘이 저렇게 맑으니 마을 사람들이 믿지를 않소. 진 선생은 아무런 설명도 하지 않고 귀에 꽂혀있던 거위 깃털을 촌장의 귀에 꽂았다. 잠시 후 촌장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대체 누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게요? 비가 온다고, 한 번도 보지 못한 큰 비가 온다고 야단이요. 거위 깃털을 귀에 꽂은 촌장은 담장 위에 앉아 제잘거리는 노란 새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다. 진 선생의 말이 맞았소. 당장 마을 사람들을 대피시켜야겠소. 촌장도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마을 사람들에게 높은 곳으로 피해야 한다고 알렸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사흘 뒤 아침 해가 뜰 무렵이었다. 나뭇가지에서 담장에서 대나무 숲에서 시끄럽게 제잘거리던 새소리가 일순 조용해지더니 하늘이 시커먼 먹구름으로 덮였다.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더니 장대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마을 뒷산에서 흘러내린 빗물이 강물과 만나 넘실넘실 넘쳤다. 진 선생의 말을 믿은 사람들은 미리 산꼭대기에 식량과 옷가지를 옮기고 비를 피할 자리를 마련했지만 그의 말을 쓸데없는 걱정이라 생각한 사람들은 무섭게 불어나는 물을 보며 두려움에 떨 뿐이었다. 며칠 뒤 비가 그치고 물에 잠겼던 마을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다. 산으로 피했던 사람들이 하나둘 마을로 내려왔지만 처참하게 파괴된 마을 모습에 슬픔을 감출 수가 없었다. 하지만 언제까지 슬퍼하고 있을 수가 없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합심해서 마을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무너진 담장을 바로 세우고 쓰러진 외양간도 세우고 진흙으로 뒤덮인 밭도 다시 일궜다. 마을 사람들은 이 모두가 진 선생이 선을 베풀어 거위의 목숨을 구해준 덕분이라며 진 선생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존경하며 우러러 모셨다.